국군과 광복군의 그 독립군의 정신을 계승하는 것이고, 국군은 광복과 동시에 태동을 했고 1948년도에 정식으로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
2017년 8월 국방부 업무보고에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독립군의 역사를 우리 군의 역사 속으로 편입시키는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죠. 그래서 국방부는 2017년 9월에 독립군, 광복군 연구계획 보고서를 보고를 하고 12월 달에 책자 발간을 계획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나오는 걸 보면은 국방부에서 예상되는 장애 요인으로 국방부가 정부 정책에 따라 성급하게 연구 결과물을 산출했다는 그 논란이 제기될 수도 있다라고 이래 언급을 했고요. 그래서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자문이나 이런 걸 좀 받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독립군, 광복군의 역사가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 연구를 불과 3개월 만에 끝낼 수 있겠습니까? 결국에는 그 대통령 지시사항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된 검토 없이 저는 주먹구구식으로 정책을 추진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흉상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제출받은 자료에 의하면은 육군 사관학교에서 흉상 설치 검토는 공식적으로 2018년 1월 중순부터 논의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자료에 보시면 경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2018년 1월 16일에 육사에서 국방부에 설치되어 있는 독립군, 광복군 흉상 재원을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1월 18일 날 조합정비창에 흉상 제작 협조 공문을 하고, 그 다음 19일 날 흉상 설치 인물 토의를 합니다. 흉상 제작 협조를 하면서 누구를 어떤 동상을 설치하겠다, 그 논의도 되기 전에 흉상 제작부터 의뢰가 들어간 겁니다, 지금. 그리고 결국에는 1월 달에 시작을 해가지고 설치 공사가 2월 27일 날 완료되고 3월 1일 날 제막식 행사를 거행하게 됩니다. 지금 육사에서는 그런 자료를 지금 내놓지 않고 있지만 사실은 이 육사 졸업식을 어디서 했죠?